요즘 간간이 눈도 내리고 날씨도 많이 추워졌는데요. 그래도 제가 느끼기에는 작년만큼 추위가 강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다른 패딩보다도 경량 패딩을 자주 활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겨울 계절에 맞게 가격대별 경량 패딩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이너로 착용하는 아이템부터 조금은 덜 추운 겨울에도 아우터로 착용할 수 있는 아이템까지 가격대별로 준비했으니 원하는 스타일과 예산에 맞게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십만 원 이하 경량 패딩으로 첫 번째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코어 패딩 자켓입니다. 무신사 스탠다드는 역시나 가성비가 좋기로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역시나 가격도 저렴하면서 퀄리티는 좋은 제품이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코어 클래식 패딩 자켓은 겉감에는 폴리에스터 소재를 사용했고 안감에는 나일론으로 되어 있어서 무게감이 굉장히 가벼운 경량 패딩입니다. 충전재로 볼륨감 있는 에스로프트 충전재를 사용해서 보온성도 좋게 나왔고 가성비 아이템으로 구매하시려면 무텐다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생활 방수 가공과 자켓 안쪽에는 방풍 필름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기능적인 부분까지 확실하게 챙겨갔는데요. 한겨울에 아우터 한 장으로 입을 수 있는 제품은 아니고 가을부터 초겨울에 적당히 쌀쌀한 날씨, 그리고 한겨울에는 이너로 착용 가능한 자켓입니다. 색상이 굉장히 다양하고 스트링 스토퍼 디테일 같은 세세한 부분도 놓친 것이 없는 데다가 일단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출시되었으니까 메리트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가격대 경량 패딩으로 노스페이스 웨이브라이트 온볼 자켓입니다. 올해 굉장히 유행한 아이템이기도 한데요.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스트리트한 스타일이 연출되는 노스페이스 경량 패딩입니다. 온볼 충전재가 들어가 있어서 보온성이 굉장히 좋고 무게감이 가볍기 때문에 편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Two-way 지퍼 디테일에 밑단 스트링, 후드 스트링 디테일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 이게 또 보면은 도톰하고 퐁실한 바람막이 느낌이 나기도 하거든요. 이 아이템은 진짜 인기가 많아서 블랙 색상은 이미 거의 다 품절이긴 한데 다른 색상들은 사이즈별로 재고가 조금씩 남아있더라고요. 스트리트한 느낌을 좋아하시면 웨이브라이트 온볼 자켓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랩마이크로라이트 알파인 자켓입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시작된 근본 있는 아웃도어 브랜드 제품인 만큼 기능성이 확실한 경량 패딩인데요. 필파워 칠백에 사백육십육 그램의 굉장히 가벼운 무게라 더울 때는 잠깐 벗어두고 들고 다니기에도 부담없는 중량감입니다. 아무래도 아웃도어 브랜드 제품이다 보니까 실용적인 디테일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핸드 포켓뿐만 아니라 가슴 쪽에도 지퍼 디테일이 추가된 포켓이 들어가 있어서 작은 소지품 넣고 다니기에도 좋겠더라고요. 하이킹이나 클라이밍과 같은 아웃도어 활동에도 착용할 수 있을 정도로 내구성도 괜찮습니다. 올해 이 제품이 꽤 인기가 많아서 resell가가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제품이라 발매가보다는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긴 하더라고요. 왠지 내년에는 이게 더 비싸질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노스페이스 제품을 한 가지 더 소개드리자면 노스페이스 펠릭스 히트 후디, 이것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저는 원래도 바람막이를 진짜 좋아하는데 경량 패딩에 들어가 있는 디테일들이 바람막이의 디테일들과 굉장히 유사하더라고요. 이 제품도 기존 바람막이에서 약간 충전재가 들어가 있는 타입으로 엄청나게 뛰어난 보온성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겨울에는 이너로 입어주면 기존의 바람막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겨울용으로 대체할 만한 아이템이 될 것 같습니다. 에코로프트 소재를 사용해서 동일한 두께 대비해서 더 따뜻한 보온성을 가지고 있고 무게감도 가볍기 때문에 편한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포근하게 입기에 좋은 아이템입니다. 다음은 이십만 원대 경량 패딩으로 첫 번째 아이템은 몽벨 슈페리어 다운 파카입니다. 몽벨 아웃도어 제품으로 특징을 보자면 quilted 디자인과 함께 유광빛이 돈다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거는 아무래도 호불호가 좀 있을 수 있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경량 패딩은 유광이 살짝 돌아도 이게 또 그 나름의 매력대로 예뻐 보이더라고요. 또 슈페리어 다운 파카에 들어가 있는 quilted 디자인은 독창적인 패턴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충전재 없는 부분 없이 콜드 스팟을 최소화해서 보온성이 더 좋은데요. 확실히 아웃도어 브랜드에서 나온 패딩들은 기능성인 측면에서 뛰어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후드가 없는 버전으로 몽벨 슈페리어 다운 자켓 버전이 있는데 그거는 대략 십만 원 후반대 정도 하더라고요. 후드가 필요 없고 더 저렴하게 가고 싶다면 다운 자켓으로 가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나이키 에이씨지 로프드도프 프리마 로프트 서마핏 자켓입니다. 프리마 로프트라는 충전재를 사용한 경량 패딩으로 일반 패딩만큼의 보온성을 기대하기에는 어렵지만 가을과 초겨울에 활용할 수 있고 무게감이 가벼워서 부담 없이 편하게 착용하기에 좋습니다. 넉넉한 루즈 핏 실루엣 제품으로 기능성 소재를 사용해 단열 효과가 있고 후드부터 밑단 string, two-way 지퍼 등 코디 연출하기에 좋은 디테일들이 많이 있어서 코디 활용에도 좋은 경량 패딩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경량 패딩 중에서는 유일하게 발매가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가장 합리적인 소비에 맞는 나이키 에이씨지 경량 패딩입니다. 다음은 삼십만 원대 제품인데요. 바로 패치선데이 제품입니다. 패치선데이는 제가 바람막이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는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요. 지나가다가 뭔가 아이템을 겹친 적이 진짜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더 마음이 가는 브랜드입니다. 소개드리는 폴리시 구스 고스트 다운 파카는 이게 삼십만 원대라고 해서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필파워 팔백오십에 구스다운 충전재를 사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가격에 값어치를 하는 제품이고 앞쪽에 소개드렸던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한겨울에 이너를 조금 껴입는다고 해도 경량 패딩 하나로 버티기가 조금 애매하다면 이 제품은 이너를 조금 니트 같은 걸로 두껍게 껴입어주면 한겨울에도 착용할 수 있을 정도로 보온성이 있어서 더 추천하는 패딩입니다. 절개 패턴 자체도 입체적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디자인도 너무 등산복 느낌이 나지 않은 것 같아서 더 좋더라고요. 스토퍼 디테일도 완벽하고 후드 썼을 때도 실루엣이 굉장히 예뻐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삼십만 원대 바람막이 제품 한 가지 더 소개드리면 산산기어 서픽스 푸퍼 자켓인데요. 발매가는 이십구만 팔천 원인 제품으로 거의 삼십만 원 정도의 가격인데 지금은 resell가가 어마어마하게 붙어서 삼십만 원 후반에서 사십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높아진 가격은 아무래도 같은 가격대에서 대체 불가능한 아이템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십만 원을 넘어가면 아크테릭스 같은 아웃도어 브랜드 제품에도 눈을 돌려볼 수가 있는데 또 그런 브랜드에는 이렇게 예쁜 색상의 제품은 거의 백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산산기어 제품이 가격이 많이 올라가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스카이 블루 색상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기존 경량 패딩이 아무래도 무채색 베이스가 많은데 이렇게 포인트 줄 수 있는 색상에 또 생각보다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라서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resell가가 굉장히 올라 있어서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은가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경량 패딩을 좋아하는데 포인트 색상으로 한 가지 더 가지고 싶다면 산산기어 제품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경량 패딩 추천 사십만 원대 경량 패딩은 제가 입고 있는 아크테릭스 헤비웨이트 후디입니다. 영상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확실히 가격 값어치를 하는 아이템이라서 제대로 된 것 하나만 딱 구매하고 싶다면 저는 아크테릭스를 추천드립니다. 두께감이 많이 두껍지 않고 무게감도 굉장히 가벼움에도 불구하고 한겨울에도 착용 가능할 정도로 보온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데요. 제가 가장 최애하는 겨울 아이템일 정도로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또 사십만 원 이상 경량 패딩으로 최근에는 아크테릭스 세륨, 이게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padded 디자인으로 충전재 빵빵한 듯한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워낙 아크테릭스는 아웃도어 근본 브랜드다 보니까 경량 패딩을 찾을 때도 가장 먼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워낙 인기가 많아서 사실 발매가에는 어디 매장을 가도 구매하기는 힘들 것 같은데 가끔씩 아웃도어 편집샵 같은 곳에 재고가 들어오면 또 정가에 구매할 수도 있어서 관심 있으시면 이 아이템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에 나온 경량 패딩인데 데상트와 제이제이제이 자운드가 콜라보한 아이템입니다. 얼핏 보면 아까 전에 소개드렸던 산산기어 제품과 색상이 이게 비슷해 보이는데요. 이 제품은 유광빛이 조금 더 돌고 색상이 조금 더 진하더라고요. 제품 착용샷도 너무 예쁘고 또 데상트가 스키복 같은 옷을 진짜 잘 만드는데 그렇기 때문에 기능적인 것이나 소재 같은 것도 확실하고 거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제이제이제이 자운드와 콜라보한 아이템이라서 더 메리트 있게 느껴지는 아이템입니다. 사실 이게 발매가가 육십구만 원으로 나온 제품인데 정가에 구매할 수 있다면 진짜 눈 딱 감고 구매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가격이 거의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넘어가고 있어서 와, 이거는 진짜 쉽지가 않다. 그래서 이거는 접어두고 있는데 계속 눈앞에는 아른아른거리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격대별 경량 패딩을 다양하게 추천드렸습니다. 경량 패딩이 진짜 겨울에 활용도가 높아서 한번 구매하면 그 가격만큼의 값어치를 충분히 하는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아직 겨울도 남았고 또 경량 패딩의 시작은 가을부터 초봄까지니까 겨울 아우터를 고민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경량 패딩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량 패딩을 조금이라도 더 싸게 구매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그건 바로 한여름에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이건 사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지만 오늘 소개드린 제품들의 여름때의 가격을 보게 되면 지금보다도 훨씬 저렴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제품 중에서 어떤 한 가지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든다? 그런데 가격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건 못 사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아이템이 있다면 오늘 아이템들을 기억해 두셨다가 여름 시즌에 슬쩍 가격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비싼 아이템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고 그런 것은 없기 때문에 정해진 예산과 또 어떤 목적으로 활용할지를 잘 고려해서 본인에게 맞는 가장 합리적인 아이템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더 좋은 아이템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